여름 물놀이 필수템 방수성과 편안함, 이젠 아쿠아슈즈로 걱정 끝. 여름 물놀이엔 제커 아쿠아슈즈가 필수템이에요. 뜨거운 바닥, 미끄러운 풀장 걱정은 이제 그만. 제커 아쿠아슈즈로 편안하고 안전한 물놀이를 즐겨보세요. 발을 보호해주고 미끄럼 방지 기능 덕분에 안심이죠. 게다가 스타일리시한 화이트 색상으로 눈에 띄는 시원함까지. 여름철 물놀이의 찐 동반자 제커 아쿠아슈즈와 함께라면 걱정 끝. 사용자들의 리뷰를 보면 워터파크에서 남편에게 딱 맞았대요. 조절도 가능해서 편리했다네요. 또 다른 사용자는 빠른 배송과 뛰어난 미끄럼 방지 덕분에 안전하게 즐길 수 있었다고 해요. 이렇게 멋진 제커 아쿠아슈즈로 여름의 재미를 한껏 만끽해보세요. 물 위를 걷는 기분, 바로 SSOOSS 초경량 아쿠아슈즈로 느껴보세요. 여름철 물놀이, 발이 아프고 불편하셨다고요? 이제 걱정 끝. SSOOSS가 완벽하게 해결해드립니다. 이 아쿠아슈즈는 발을 보호하면서도 놀랄 만큼 가벼운 착용감을 제공해요. 게다가 생활방수 기능 덕분에 물놀이나 서핑할 때 발이 젖지 않아 항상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 누구에게나 잘 맞는 이 제품으로 이번 여름을 더욱 신나게 즐겨보세요. 사용자들은 가족여행에서도 정말 유용했다고 하네요. 물놀이 시 발에 부담 없이 편안하다는 후기가 많아요. 바다에서도 쿠션감 덕분에 안전하게 신을 수 있었다고 하니 믿고 사용해보세요. SSOOSS 아쿠아슈즈와 함께라면 여름의 즐거움이 두 배가 될 거예요. 여러분, 스타일과 기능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아이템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바로 이 밸롭 아쿠아슈즈가 그 주인공이에요. 단순히 신발이 아니라 패션 그 이상의 매력을 지니고 있어요. 남녀 모두에게 어울리는 이 신발은 어떤 상황에서든 스타일리시함을 잃지 않아요. 특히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은 정말 어디서든 빛날 거예요. 사용자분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워터파크에서도 편하게 신고 발에 딱 맞아서 물속에서도 안정감 있었다고 해요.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물놀이뿐만 아니라 패션 아이템으로도 활용 만점. 이제 여러분의 스타일을 밸롭 아쿠아슈즈로 더 멋지게 완성해보세요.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